여러분, 혹시 이런 상상해 보셨어요? 그냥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조종하고 뇌에다가 지식을 바로 다운로드하는 세상. 오늘 슬라이드에서는요, 바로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가 이 상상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고 있는지, 그리고 그 미래가 우리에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 질문, 이제 더 이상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오는 대사가 아닙니다. 이게 바로 인간의 뇌랑 컴퓨터를 하나로 연결하려는 뉴럴링크라는 회사의 아주 대담한 목표고요. 어쩌면 인류의 미래를 통째로 뒤바꿀지도 모를 기술의 진짜 시작점인 거죠. 자, 그럼 이 엄청난 계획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? 우선 뉴럴링크가 정확히 뭐 하는 곳인지, 그리고 이 공상과학 같던 아이디어가 어떻게 현실의 연구실 안으로 들어오게 됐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겉으로 내세우는 목표는 파킨슨병 같은 신경질환을 치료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그 뒤에는 훨씬 더 큰 그림이 숨어 있습니다. 바로 무섭게 발전하는 인공지능에 우리 인간이 뒤처지지 않도록 인간의 인지능력 자체를 업그레이드하겠다는 거죠. 와, 근데 이 발전 속도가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. 이천십육 년에 회사가 세워지고 딱 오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에 원숭이가 생각만으로 비디오 게임을 하는데 성공했잖아요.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삼 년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해도 좋다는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아냈습니다. 이제 정말 인간의 뇌에 칩을 심기 바로 직전까지 온 거예요. 정말 눈 깜짝할 사이예요.
자, 그럼 만약에 이 기술이 정말로 성공한다면 우리 세상은 어떻게 바뀔까요? 지금부터는 뉴럴링크가 우리에게 약속하는 거의 뭐 기적에 가까운 미래, 이 기술의 밝은 빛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뉴럴링크가 가져올 빛은요, 그냥 병을 고치는 수준을 훌쩍 뛰어넘습니다. 한번 상상해보세요. 외국어를 막 힘들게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뇌에다가 설치하는 시대, 인공지능이랑 무슨 텔레파시처럼 대화하고 엄청난 양의 지식을 다운로드 받는 것. 이건 단순히 인간의 능력을 좀 좋게 만드는 걸 넘어서서 인간이라는 존재의 정의 자체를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잠재력입니다. 이 잠재력을 가장 잘 보여주는 예가 바로 에이아이 Bionic Eye 프로젝트예요. 이 문장 그대로입니다. 그러니까 시신경이 아예 망가져서 더 이상 희망이 없던 사람도 괜찮다는 거예요. 카메라가 본 시각 정보를 뇌가 알아들을 수 있는 신호로 바꿔서 말 그대로 뇌에 직접 보여주는 거죠. 이건 시력을 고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만들어내는 거에 가깝습니다.
하지만 이렇게 세상을 뒤흔들 만한 힘에는요, 반드시 그만큼 거대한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. 이제부터는 이 눈부신 약속 뒤에 숨어있는 어두운 그림자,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봐야 할 문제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우리 인간의 가장 깊숙한 영역, 바로 생각을 건드리는 기술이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 잠재적인 위험이라는 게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본 거랑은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과연 어떤 우려들이 나오고 있을까요?
가장 핵심적인 비판은 이거예요. 첫째, 연구 과정이 너무 비밀스러워서 다른 과학자들이 검증하기가 어렵다는 점. 그리고 훨씬 더 무서운 가능성인데 우리의 뇌 데이터, 그러니까 기억, 감정, 생각 그 자체가 해킹당하거나 심지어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내 생각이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니게 되는 세상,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하죠.
결국 이 기술은 딱 이런 두 얼굴을 가진 셈이에요. 한쪽에서는 마비와 실명을 고쳐주는 의학적인 기적을 약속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우리의 정신이 통제당할 수 있다는 보안과 윤리의 악몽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죠. 우리 인류는 지금 이 엄청난 딜레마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겁니다.
근데 이게 무슨 먼 미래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. 뉴럴링크는 이미 앞으로 십 년 동안 뭘 어떻게 상용화할 건지 구체적이고 야심찬 계획을 다 세워뒀습니다. 그 시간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.
이 로드맵을 보면 정말 속도와 야망이 느껴지는데요. 이천이십구 년에 생각으로 소통하는 텔레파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바로 일 년 뒤인 이천삼십 년에는 시력을 되찾아주는 블라인드 사이트를 출시할 계획이에요. 단 이 년 만에 통신에서 시각으로 기술을 확장한다니 정말 엄청나게 빠른 상용화 계획이죠.
그리고 그들의 최종 목표는 바로 규모의 확산입니다. 이천삼십일 년까지 매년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한테 이 장치를 심겠다는 거예요. 이만 명이요? 이게 웬만한 작은 도시 인구랑 맞먹는 숫자거든요. 매년 그만큼의 사람들 뇌에 컴퓨터 칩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.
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궁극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. 이게 과연 인류 진화의 다음 단계일까? 아니면 너무나 위험한 도박일까? 질병 없는 삶과 더 뛰어난 지능이라는 이 엄청난 보상은 우리의 생각과 자유를 잃을지도 모르는 이 전례 없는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걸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머지않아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야만 할 겁니다.